여러분들, 연막탄은 배그에서 생존력을 높여주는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죠. 그런데 누구의 생존력을 높여줄까요? 안녕하세요. 배틀그라운드 크리에이터 라타입니다. 메리엄님 유튜브에 태이고 천장에 가는 루트를 봤어요.
이거 완전 개꿀이네.
하지만 존버가 싫었던 펍지는 그새 전기충격기를 설치해놨더라고요. <laughs> 하지만 새로운 루트를 발견해냈습니다. 차를 밟고 올라가서 점프 파쿠르! 점프 파쿠르! 점프! 점프 파쿠르로 올라간 뒤에 이쪽으로 또 점프 파쿠르를 하시면 빨간 원기옥에
너, 야, 너!
올라오셔서 철근으로 파쿠르 하시면 됩니다.
으쩌.
사냥감들을 유혹할 아이템들을 세팅해주고 한 명은 오른쪽, 한 명은 왼쪽 양각으로 적이 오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감쪽 같쥬?
이번 목표는 무한기절입니다. 이제 세팅이 끝났으니 적을 불러볼게요.
오, 총소리가 나네. 분명 여기서 총소리가 들렸는데.
내가 먼저 갈게, 따라와. 없는데? 야, 없다 없어. 점프. 야, 포니 있다. 야, 도망쳐 도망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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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포니 있어 포니 있어. 아니 대체 어디 숨은 거지? 야, 나와봐.
오, 오, 거기 없어?
내가 살타 유튜브 보니까 여기 이렇게 숨던데?
포니 탄 거 같은데?
네, 포니 3 번짜리.
<laughs> 뭐야, 낚시하려고.
낚시에 낚시. 지금.
<laughs>
뭐야, 없는 거 같은데? 야, 그냥 파밍하자.
오,
저희의 계획은 일단 미끼가 기절시키고 농락하다가 죽으면 발각되지 않은 제가 또 기절시키다가 마무리하는 그림이었어요. 기절! 죽여!
아, 뭐야? 아.
미끼가 기절을 못 시켜버렸지. 위치 노출 방지를 위해서 떨어졌는데 그것마저 걸려버렸습니다.
어딜 감히 나를 낚시하려고. 안 통하지.
한 명은 위를 경계하기 시작했고 다른 한 명은
방심하고 또 낚시템을 먹었지. 지금이니? 뭐야? 저쪽인가? 아니, 저쪽은 우리 팀 있는데? 여긴가 본데? 야, 살려줘.
어딘데? 왜 밖에 있나? 없는데? 이쪽으로 와봐 일단. 연막 까줄게.
적들은 연막 아니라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위에선 다 보이지.
<laughs> 일어나라 얍! 촉! 오! 오! 대가리! <laughs> 아, 걸렸다! 안돼! 안돼! 치킨님은 가시고 배그정보 루오피스님이 왔습니다.
와라. 어서 와라.
어? 벌써 두 개인 것 같은데?
어? 한 명 들어왔고, 한 명 들어왔고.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아야! 뭐야?
아, 어디야? 어디야? 위에 있다, 위에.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아, 뭐야, 죽었어.
아, 지금 아이.
위에 어디 있다는 거야? 어, 저거 사람인가? 가라 fireball.
화이퍼 안 맞는다.
철판 밑이라 불 안 붙쥬?
야, 나와.
<laughs> 화났쥬?
<laughs> 화났어.
개빡치지? <laughs>
어, 뭐야? 그냥 쏜 거야?
내가 근접 무기로 잡아봄.
올라오려고 하는데 못 올라오는데요?
아, 나 걸렸다. 아! 바로 옆에 또 있쥬? <laughs> 한 명 더 있어. <laughs>
아무것도 못했죠?
오랄랄랄랄라. 아야야.
하지만 저희의 목표는 무한기절이었습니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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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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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아, 바로 가자. 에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더 있어 아직.
차소리, 차소리.
저 차 소리 온다, 온다. 아, 올 것 같더라, 올 것 같더라니까.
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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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두 명, 두 명, 두 명.
온다, 온다, 온다. 낚시템은 누가 봐도 자연스러운데 적들은 경계하기 시작했어요.
냄새가 나는데? 내 뒤에 딱 붙어봐.
오케이, 네 똥냄새야. 내가 먼저 갈게, 따라와봐.
응? 괜찮아. 먹어도 돼. 시체도 있는데. 어?
의심하고 있어.
먹는다, 먹는다.
오, 아파. 오, 어디야? 오, 살려줘.
야, 이쪽으로 와봐. 저쪽에서 쐈어.
하나, 둘, 평.
대가리? <laughs>
아니, 어디야?
야, 일로 와봐. 그쪽에서 던진 것 같아. 여기서 살려야 돼.
대가리?
이렇다, 이렇다. 아!
아, <laughs> 모르죠?
<laughs> 어디 있는지 못 보겠죠?
모르죠?
아, 이 친구 손 많이 가네.
대가리?
한번 더.
<laughs>
<laughs>
야, 그냥 날 죽여.
지금 근접 무기 하나 더 있거든요? 한 번 더 해보.
오케이.
5, 4, 일어나라. 얍! 대가리? <laughs> 저 근접 무기 끝남.
야, 그냥 죽이라고.
오케이. 뭘 해야 재밌지? 밑으로 내려가서 주먹으로 잡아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그거 함. 마무리는 제가 함.
오케이.
어. 님.
야, 간다!
야! <laughs>
<laughs> 제대로 낚여버렸쥬?
제대로 낚여버렸죠?
아무것도 못 살았쥬?
이제 치킨만 먹으면 싹 유튜브 가기. <laughs>
아, 이거 겁나 재밌네. 나 오늘부터 배그 정보 안 한다.
낚시.
낚시한다. <laughs> 이거 치킨 먹는 것까지 영상 찍나요?
네. 아, 그쵸.
오! 어? 잠시만, 이러고 총 쏘면 다시 한 번?
아, 자기장이 상당히 멀었는데 정보 유튜버야, 낚시 유튜버야.
다시 한 번 올라가서?
저희 갈 길이 좀 멀긴 하거든요? 루어님 그 위치 다 아시죠? 일단 저 비밀의 방에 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또 배그 정보 루오피스이기 때문에. 오!
와우, 비상호출.
와우.
와우, 근데 뭐,
비밀의 방에서 아이템 수급으로 치킨까지 먹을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뚫어버리죠?
오케이.
일평집? 저 한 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라링 샷.
라링, 라링.
라링 샷.
어?
나이스!
어서. 뒤에 있다.
뒤에 있다. 해우소 쪽인가? 해우소다.
해우소.
해우소 길리 같은데?
나이스.
저기 심장한데?
어? 차로 막아?
차로 막아? 째주세요. 차로 가둬버리고 수류탄을 던져서 폭사시키겠습니다. 가자! 깔끔하게 입구를 막고 수류탄을 꺼냈는데 문이 바로 깨져버렸지. 못 나오지요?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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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고? 어떻게 나와? 어떻게 나왔다? 그러자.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까비가.
아, 까비.
와, 나와버렸네? 아, 터져가지고 나와졌네.
아.
아, 그 와중에 또 수류탄 넣고 이모트 출라다가.
아.
<laughs>
<laughs> 일단 그냥 합니까?
다이 아닙니까? 마스터 아닙니까?
아, 저 마스터 아닌데.
아, 마스터 찍먹 하지 않았습니까?
아, 한 번도 안 가봤. 아. 아.
안돼, 우리 자가제세동 있어. 자가제세동 있어. 자가. 아!